충남 태안과 서산을 연결하는 새로운 노선 계획 알아봅니다. 가로림만 해상교량은 태안군 이원내리와 서산시 대산읍 대고리를 잇는 사 차선 교량입니다. 총 연장 오 점 육일 킬로미터 가운데 해상을 통과하는 다리 길이는 약 이 점 오 킬로미터입니다. 바로 태안과 서산으로 둘러싸인 호리병 모양의 청정 갯벌 가로림만을 가로지르는 노선입니다. 이 구간이 연결되면 일대 획기적인 발전이 기대됩니다. 이곳을 잇는 이 점 오 킬로미터짜리 다리 하나면 뚫리면 자동차로 두 시간 가까이 걸리는 이동시간이 삼 분대로 크게 단축됩니다. 가로림만의 양쪽 시작점인 서산 도포리와 태안 만대항이 해상교량으로 연결다리로 놓이면 이동거리가 칠십 킬로미터에서 오로 크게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특히 태안에서 서울까지는 직선거리로 팔십팔지만 가로림만으로 단절돼 있어 가장 가까운 원북면과 태안읍을 경유해 서산 아이씨까지 돌아서 백칠십팔 킬로미터를 세 시간 이상 이동해야 하는 불편이 사라집니다. 또한 가로림만 해상교량이 건설될 경우 수도권 주민들은 곧바로 태안반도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가로림만 해상교량 건설 노선이 서해안 관광벨트의 완결판이나 다름없는 프로젝트인 이유입니다. 이미 개통한 보령 태안 해저터널과 연계한 서해 관광 활성화는 물론 가로림만 국가해양정원 조성 사업에도 긍정적인 영향이 기대됩니다. 하지만 사업 추진은 지지부진합니다. 국토부의 국도 국지도 건설 오 개년 계획에는 포함됐지만 사업성 부족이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하지만 남해와 여수를 잇는 해저터널이 이천이십사 년 착공이 예정된 만큼 가로림만 해상교량 역시 서해안 관광에 획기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만큼 향후 추진 과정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아두면 도움이 되는 국토개발 소식. 지금까지 가로림만 해상교량 추진 계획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귀한 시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